새로운 한 해를 2024년을 이렇게 허락해 주셨는데요. 금년 한 해를 이렇게 전망하는 전문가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작년보다 더 어려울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들을 이렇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분쟁과 전쟁이 끝나지 않을 것 같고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얼마 전에 이제 영국과 미국이 예멘의 후티 반군이라고 있는데 그 지역을 이제 공습을 했죠. 포격을 가해서 수에즈 운하로 통과하는 여러 선박들을 이렇게 방해하고 또 공격하는 그런 후티 반군의 공격을 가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졌고요. 이게 아마 중동에 더 화약고가 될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을 또 얘기를 하죠. 그리고 이제 기후변화 또 여러 가지 자연재해 많이 있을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을 이구동성으로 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즐겨 마시는 1리터짜리 생수병 안에 미세 플라스틱 먼지가 입자가 1리터 안에 24만 개 정도 이렇게 들어있는 것으로 과학자들이 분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미세 플라스틱이 우리 몸속에 들어가서 DNA 손상을 유발하고 세포의 기능을 바꿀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화학, 첨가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저희들이 의식하지 못하는 채 이것을 먹고 마신다고 하는 이야기죠. 그리고 이제 다양한 질병들 위협이 있고 또 개인주의가 만연해서 사람들의 마음이 곤고해지고 외롭고 외로움 가운데 이렇게 있어야 되는 그런 정서적인 어려움들을 또 예고하는 그런 견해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금년에 전 지구의 한 60%가 크고 작은 선거에 이제 임하게 되는데, 거기에서 이제 뽑히게 되는 사람들의 성향이 결국 지구의 평화를 도모하느냐 아니면 분쟁과 여러 가지 갈등을 조장하느냐, 이게 결정이 될 건데, 이틀 전에 있었던 그 대만 대통령 선거에서 아마 그 독립민족주의자가 이제 당선이 되어서 중국과의 갈등이 더 심해질 것 같다, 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들의 조국 우리나라도 전쟁의 위험 속에 지금 굉장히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요. 미국 정부 당국이 분석하기를 김정은이라고 하는 이 독재자가 아마도 미국과의 화해를 도모하는 것을 이제 중단하고 전쟁을 각오하고 있는 것 같다, 이런 예측을 내어놓으면서 지금 한반도가 6.25 직전과 방불한 그런 전쟁의 참화에 몰려갈 수 있는 위험한 지경에 처해 있다, 이런 보고서들을 지금 내려놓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를 들어보면 금년 한 해도 쉽지 않을 것 같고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을 것 같고, 또 저희들이 피부적으로 자연재해를 느끼면서 금년 한 해를 이렇게 보내야 되는 것 같다 하는 생각을 이제 해보게 되면서 이 모든 예측들과 이 모든 현상들이 저희들이 어찌할 수 없는 그런 현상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가지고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 있는데, 지금까지 저희들의 삶을 인도하시고 도우시고 섭리하시고 동행하신 그 하나님을 믿고 이런 현상들을 마음에 품고 이 땅의 평화가 임하고 우리나라 민족이 더 이렇게 융성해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밖에 우리에게 할 수 있는 것이 없구나, 이런 생각을 더더욱 가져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 개인의 힘이 미약하잖아요. 보잘것없고 영국 사회를 봐도 전 세계를 봐도 나의 삶의 어떤 흔적을 통해서 이런 모든 것들을 평정하고 좋은 쪽으로 이렇게 돌릴 수 있는 그런 여력과 힘이 없음을 우리들이 여력하게 이렇게 느끼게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무력감, 그리고 나의 보잘것없는 그런 존재감을 이런 지구에 돌아가는 현상들을 보고 이렇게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오늘 다윗이 하나님께 고백하는 이런 고백을 우리의 고백으로 받아들이면서 이 전능하신 하나님께 우리가 이런 문제를 가지고 기도해야 되겠다. 그리고 나의 문제와 가정의 문제, 그리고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을 하나님이 계심을 믿고 기도해야 이 어려운 한 해를 또 은혜 가운데 우리가 통과해 나갈 수 있겠고, 또 저와 여러분들의 부족한 기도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귀히 보시고 그것을 향기로 흠향하시면서 이 땅의 역사를 이렇게 잘 인도해 나갈 수 있는 능력이 바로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들이 고백하고 기도해야 되는 그런 시간들이 우리 앞에 놓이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오늘 다윗은 2절에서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을 드리고 있어요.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하나님께 마음을 열어서 마음속 깊은 곳에서 여호와 하나님에게 이런 고백, 사랑의 고백을 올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다윗이 생각하니까 나의 반석이 되시고 나의 요새가 되시고 나를 건지시는 분이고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또 내가 피할 바위가 되시고 나의 방패가 되시고 구원의 뿔이 되시고 나의 산성이 되시는 분이 바로 살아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다윗이 2절에 입을 열어서 마음의 고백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오늘 시편 18편 그 위에 있는 표제어를 보니까 표제어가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 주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로 여호와께 아뢰었더라. 이런 표제어가 있는 거예요. 다윗이 왜 여호와 하나님을 향해서 반석이고 요새이고 나를 건지시는 분이고 하나님이시고 피할 바위시고 구원의 뿔이시고 산성이시다, 이렇게 고백하게 된 배경에는 하나님께서 그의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해 주시고 가장 큰 대적이었던 사울의 손에서 바로 구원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체험하는 그 날, 이런 고백을 바로 다윗이 하나님께 마음을 열어서 올려드렸다고 하는 그런 표제어가 우리들에 있는 거예요. 다윗이 어린 시절부터 목동으로 사역을 감당하면서 그가 하나님께 부름을 받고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고 두 번째 이스라엘 왕이 되고 또 여러 가지 사울의 위험을 넘어서면서 그 모든 지경을 다 지나오면서 느꼈던 그의 구원이 되신 하나님, 그리고 산성이 되신 하나님, 그리고 구원자가 되시고 동행해 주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되새길 수 있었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 이런 고백의 말씀을 올려드릴 수가 있었다고 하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이와 같은 하나님을 추억하면서 기억하면서 신앙의 고백을 드린 다윗이 3절에서 1절에서 뭐라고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고백을 드리고 있냐면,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나를 구원해 주시고 인도하시고 도와주시고 동행해 주시고 오늘의 내가 있도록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생각하니까 나의 힘이 되신 그분임을 내가 고백하나이다. 내가 그분을 생각할 때마다 마음에 감사가 일어나고 그래서 내가 진심으로 주를 사랑하나이다. 이렇게 다윗이 1절에서 고백을 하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후반절에 들어가서 이제 구체적으로 지난날 함께 하셨던 다윗의 하나님을 바로 고백하고 있는데 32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분의 힘으로 내게 띠를 띄워 주셨다. 32절에 내 길을 완전하게 해주셨다. 33절에 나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해주셨다. 그리고 나를 높은 곳에 세워주셨다. 이런 하나님을 다윗이 지나온 시간 속에서 체험을 하고 바로 추억하면서 되새기면서 마음에 새기면서 돌아보면서 오늘 이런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지난날 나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동행하시고 이런 승리를 주시고 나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내가 믿으니까 3절에 다윗이 뭐라고 또 고백을 하냐면, 내가 찬송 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앞으로도 있게 될 여러 가지 원수들, 어려운 일들, 힘든 일들, 내가 내 힘으로 거쳐나가고 헤쳐나갈 수 없는 그런 엄청난 파고, 그리고 인생에서 다가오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바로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해서 내가 능히 이겨내고 바로 승리할 수 있다고 하는 앞날에 있게 될 승리를 바라보면서 믿음과 신앙을 고백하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3절에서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님, 우리 성령님은 어떤 하나님으로 마음속에 기억되고 있습니까? 어렵고 힘든 순간들을 예고하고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순간들이 앞으로 다가올 것을 예고하는 2024년도를 앞두고 있는데, 지난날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함께 하셨고 기도의 귀를 기울여 주셨고 그리고 나의 문제를 풀어주셨고 그리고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도하셨던 그 동행해 주셨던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추억이, 기억이, 그런 마음의 어떤 기억들이 저와 여러분들 속에 남아있냐고 하는 이야기. 그 예수님이, 그 성령님이, 그 하나님이 나의 참된 반석이 되셨던 때, 요새가 되었던 때, 피할 바위가 되었던 때, 방패가 되셨던 때, 우리의 구원의 뿌리 되셨던 때, 그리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산성이 되셨던 그런 때가 저와 여러분들 속에 있었음을 더듬어 보시면서 바로 우리들도 다윗과 같이 금년 한 해도 지난날에 이렇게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힘이 되어주시고 인도자가 되어주시고 동행자가 되어주시고 그리고 나의 기도를 친히 들어주셔서 다시금 하나님을 체험하면서 금년 한 해도 주님과 동행해서 승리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소원하옵나이다. 이런 기도가 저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이와 같이 암울하고 어렵고 힘들고 소망이 없음을 내다보는 세상 사람들의 예견을 넘어서고 꿰뚫고 나가고 그리고 우리가 믿음 생활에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오늘 다윗의 말씀을 보면서 생각해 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예수님의 말씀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셨을 때 뭐라고 우리들에게 용기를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함께해 주실 것을 우리들에게 약속해 주셨냐면, 요한복음 16장 33절에 이것을 너희에게 이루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힘든 세상, 사람의 능력으로 지혜로 헤쳐나갈 수 없는 어려운 세상, 그 세상이 우리들 앞에 펼쳐질 것을 예수님께서 미리 예견해 보시면서 내가 세상을 이기었으니까 나에게 믿음의 닻을 내려놓고 나를 믿고 이 세상의 파고를 넘어서는 너희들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하는 예수님의 간절한 마음이 사도 요한을 통해서 그의 복음서에 우리에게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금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보면 처음 예수님을 믿을 때에 예수님을 만나는 그런 체험들은 예수님께서 지근거리에서 있는 것 같이 느껴질 때가 많이 있는 거예요. 어려울 때, 힘들 때 우리가 기도를 하면 즉각적으로 하나님의 응답이 있는 것 같고, 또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또 역사하셔서 그 어려운 문제를 풀어갈 수 있을 수 있도록 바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느끼고 체험하고 지근거리에서 바로 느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가까이 계심을 우리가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나타나 주시면서 우리의 믿음의 성장을 도우시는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거죠. 그러나 신앙의 연륜이 깊어가면서 믿음의 연한이 깊어가면서 때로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얼굴을 숨기시는 것 같은 그런 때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때, 하나님이 나에게서 얼굴을 숨기시는 것 같은 때, 이전과 달리 아무리 기도를 해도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지 않는 것 같이 느껴지는 때, 그런 때가 있다고 한다는 이야기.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변해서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전과 같이 나와 함께 하지 않으심이 아니라 성령께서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음이 아니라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의 성장을 위해서 인내함과 믿음의 결단을 통해서 더욱 반석 위에 세워놓는 그런 믿음을 우리들에게 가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얼굴을 숨기시는 것 같은 그런 때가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생활 속에 있을 수 있다고 한다는 이야기예요. 성경을 보면 믿음의 선조들이 이 순간을 잘 믿음으로 인내함으로 그리고 믿음의 결단을 내림으로 승리했던 그런 믿음의 역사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체험하고 읽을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듣지 않으시는 것 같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얼굴을 숨기시는 것 같을 때 그 마음속에 얼마나 당황함이 있겠어요. 그리고 마음이 힘들고 어렵고 모든 사람들이 날 외면하는 것 같고 나를 향해서 이야기하는 것 같고 그리고 하나님마저도 나를 외면하는 것 같은 그런 철저한 고독과 외로움 가운데 있을 때, 그때 바로 우리들의 신앙의 인내가 필요한 것이고, 지난 날들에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가 되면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다시금 나를 반석 위에 세워주시고 높은 산 위에 세워주시고 구원의 뿔로 나를 축복해 주심을 믿는 믿음이 그 순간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하다고 하는 이야기를 오늘 다윗을 통해서 우리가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갈대아 우르에서 잘 살고 있었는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부르시고 내가 너를 갈대아 땅을 떠나서 바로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너희 조상 그 너희 후손들에게 주려고 하는 그 땅으로 이동하라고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부르셨을 때 믿음으로 순종을 하지요. 그래서 이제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순례 여정을 떠나는데 아브라함이 가면서 성경을 자세히 보면 갈등을 느낄 때도 있고 때로는 실족할 때도 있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잘 인도하시고 그의 믿음을 성장할 수 있도록 또 도우시고 잡으시고 인도하셔서 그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시잖아요. 내가 너에게 아들을 주겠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것을 기다리지 못하고 바로 사라의 청을 들어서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인간의 수단을 통해서 또 다른 아들을 얻게 되죠. 그러나 그 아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아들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그 아브라함과 사라가 이 생산의 어떤 희망을 완전히 이뤘을 때, 아브라함이 100세 때, 사라가 99세 때 하나님께서 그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시고 사라의 태를 열어서 아들을 주시는데 그의 이름이 이삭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삭을 잘 키우고 이제 이삭을 통해서 기쁨을 얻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다시금 새기면서 감사하면서 이렇게 지내고 있는데, 창세기 22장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청천벽력과 같은 이야기를 해주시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사랑하는 그 아들 독자 이삭, 그 아들을 나에게 번제로 바쳐라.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는 100세 때 얻은 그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서 바치시라고 얘기를 하는 그 음성을 듣고 나서 아브라함이 얼마나 마음속에 갈등이 되었겠어요. 갈등의 정도가 아니라 차라리 내가 죽었으면 좋겠지, 이 사랑하는 아들을 내가 어떻게 번제로 잡아서 하나님께 올릴 수 있겠사옵나이까, 이런 마음의 번민이 그에게 있지 않았겠어요? 근데 창세기 22장을 가만히 읽어보면 아브라함은 그 번민의 밤, 그 고통의 밤, 그 칠흑 같은 그 밤을 통과한 다음에 3절에 보니까 믿음의 행동을 옮기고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아침 일찍 일어나서 나귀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갔더라. 그리고 4절에 보니까 모리아산에 이르렀을 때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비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사환들을 데리고 가면 아들 이삭을 번제로 잡아들이려는 순간에 방해거리가 될 것 같으니까 그 전에 이 힘이 센 건장한 사환들을 떨어뜨리고 있는 아브라함의 마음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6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여 올라갔더라. 이삭은 모르지만 아브라함의 마음은 얼마나 찢어지는 그리고 갈등되는 그런 마음이 있었겠어요. 7절에 보니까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는 아들 이삭이 이런 얘기를 아버지에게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불과 나무는 여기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께 번제를 드린다고 하는데 번제할 어린 양이 어디 있습니까? 8절에 아브라함이 대답하기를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말하면서 올라갔더라. 그리고 나서 모리아산 정상에 올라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준 곳에 이르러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에 놓은 뒤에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고 했다고 오늘 창세기 기자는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인내와 하나님을 믿는 아브라함의 지난 생애 속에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믿는 아브라함의 믿음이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라고 하셨으니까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내가 이토록 사랑하는 아들을 잡아 죽일지언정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내가 순종하리라. 믿음의 결단을 내리고 손을 내밀어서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실제적으로 잡으려고 했던 아브라함의 마음과 행동을 창세기 22장 9절로 10절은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바로 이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11절에 말씀하시기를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고 부르셨더라. 사자가 말하되 그 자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알았노라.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인격을 나눠받은 그런 인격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인격적으로 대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인격에는 책임이 있는 거예요. 인격에는 스스로 결단해서 자유를 가지고 결단해서 나의 마음을 표출할 수 있는 그런 자유의지가 우리 속에 있는 거예요. 우리의 자유의지를 사용해서 나를 만들어주시고 조성해 주신 하나님을 거부할 수 있지만 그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믿고 믿음을 마음속에 표현할 수 있는 인격적인 존재가 바로 저와 여러분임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믿음의 초기 단계를 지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와 같은 때가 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정말로 내가 너의 하나님 되심을 믿느냐? 지나간 시간 속에 내가 너를 축복하고 인도하고 너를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지금까지 내가 너를 동행해 주시고 너를 사용해 주었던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내가 정말로 있느냐? 이렇게 물을 때가 있다고 한다는 이야기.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서 하나님이 친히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고 부를 때가 있다고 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때까지 저와 여러분들은 믿음으로 견뎌야 돼요. 인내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인내할 수 있습니까? 지나간 나의 생애 속에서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을 추억하지 못하면, 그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면 이런 믿음의 결단을 보일 수가 없는 거예요. 시간이 되어서 예배드리고 주일날 예배를 드리라고 하니까 예배드리고 이런 종교적인 생활을 통해서는 이런 믿음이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나간 나의 생애 속에 어떻게 응답하셨는지, 나의 삶을 어떻게 부여잡고 축복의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축복하셨는지를 추억하면서 내가 아브라함아라고 하는 음성을 들을 때까지 인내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나의 삶 속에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고 궁극적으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시고 그때까지 인내하고 믿음을 보여야 될 때가 있다고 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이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더욱 사랑할 수 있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분의 뜻을 이루어 드리기 위해서 믿음의 결단을 내릴 수 있는 성숙한 믿음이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고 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런 사람을 주님께서 찾고 찾으시는 거예요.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이루시고자 하는 뜻을 이루어 나가려고 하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다고 한다는 이야기예요. 이런 아브라함에 대한 믿음을 히브리서 기자는 다음과 같이 인정해서 표현해주고 있어요. 히브리서 11장 17절로 19절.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음이라 하셨으니, 앞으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축복하셔서 약속의 자손들을 하늘의 별과 같이 주신다고 약속하시잖아요. 이삭을 그래서 허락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어느 날 나타나셔서 내 아들 이삭을 바치라 이렇게 했을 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었다고 하는 이야기예요. 이 자손을 통해서, 이 아들을 통해서 하늘의 별과 같이 수많은 자손들을 허락해 주신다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에게 축복하셨는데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하고 아브라함이 믿음의 순종을 했다고 히브리서 기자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히브리서 기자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그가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을 생각한지라. 히브리서 기자가 아브라함의 마음을, 믿음을 이렇게 하나님 말씀으로 해석해 놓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100세에 얻은 그 아들을 바칠 수 있었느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으니까 이 아들을 통해서 그 말씀을 이루시겠지. 그리고 내가 이 아들을 바치면 하나님께서 능히 죽은 자 가운데서 이삭을 살려서 그분의 뜻을 이루시겠지 하는 그런 믿음을 바로 가졌던 것이라고 신약의 히브리서 기자가 아브라함의 믿음을 해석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어떤 믿음으로 우리 마음속에 담겨 있습니까? 믿어도 그만, 믿지 않아도 그만, 예수님이 나의 삶 속에 나타나도 그만, 그렇지 않아도 그만, 성령이 있다고 하는데 그것이 무엇인지 느끼지도 못하고 체험하지도 못하고 하는 믿음으로 있으면 안 된다고 하는 이야기야. 성경에 나타나 있는, 기록되어 있는 믿음의 선조들의 마음을 우리 마음속에 새기시고 능히 죽은 자 가운데서 사람을 살리실 수 있는 분이 우리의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지나간 시간 속에 나의 삶 속에 우리 가정 속에 역사하신 그 하나님의 역사가 거짓이 아님을 다시금 추억하시면서 금년 한 해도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는 하나님을 만날 때까지 믿음을 가지시고 믿음의 결단을 내리셔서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가족이 주님 나라의 귀한 제목들로 쓰임을 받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귀한 믿음의 고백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